모기향은 이렇게 현무암에 올려야 그 공기 구멍이 글로 들어가서 모기향이 증폭이 되거든요. 뻥이야. 오전 내내 쉬고 이제 오후 4시가 다 된 시간이고요. 지금은 쉬엄쉬엄 가다가 괜찮은 포인트 있으면 야영하고 낚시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Baby, you were meant for me. I'm madly in love with you. Baby, you're the one for me. Baby, you are. I'm madly in love with you.
저 멀리 보이시는 빨간 등대 있는 곳이 어제 밤에 낚시를 했던 곳입니다. 뭐 황쳤지만요.
Baby, one for me. Baby, you were meant for me. I'm madly in love with you. Baby, one for me. Meant for me. I'm madly in love with you. Never, never let you go.
이쪽으로 가면 우리 집이 있습니다. 안락한 보금자리. 이제는 각방을 씁니다.
각방 써.
여러분, 각방 쓰세요. 여름엔 각방이 최고입니다. 자, 그럼 저녁 준비합시다. 돼지 수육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대파.
뭐야 저거. 깜짝 놀래. 뭐야 너.
그만 뿌려. 절개서 약해.
오, 야, 오.
겁나 크다.
오, 깜짝이야, 씨발.
죽은 거야, 죽은 거야. 그 정도는. 휴지, 휴지.
주죠.
휴지. 터뜨리지 말고 슬 눌러서 그냥. <laughs>
어이씨. 어이구, 씨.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이고 씨.
쌈장 살짝 넣어서 비계 아주 비율이 좋아요. 무생채 이렇게 해서 맛있어. 생각보다 부드러운데요? 좀 얇게 썰었거든요. 질기는 것 같아서 더 삶아야 부드러운데 괜찮네요. 맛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주, 또 수육에 소주니까 한라산, 제주도에 왔으니까 또 한라산 먹어야지. 그래서 오늘 뭐 라이딩은 20km 잠깐 조금 했지만 그래도 제주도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에 앞서 이렇게 한번 거하게 먹어보는 겁니다. 제주도의 여행이 잘 이루어지도록 건배하겠습니다. 위하여.
위하여.
짠. 수박 잡숴봐요, 여러분. 또 여름밤에는 수박 아니겠습니까? 또 여행하고 첫 수박입니다. 맨날 한 통만 있어서 수박 구경만 하고 맨날 침만 꼴깍꼴깍 삼키다가 이거 간만에 조각 수박 나왔네요. 하나로마트 최고. 하나로마트 짱. 아, 이게 냉장고에 있었던 건 아니라서 지금 미지근하지만 여기서 먹으면 또 시원하고 또 꿀맛이죠. 여러분, 수박 먹으면서 이 더운 여름밤을 한번 시원하게 한번 보내보십시오.